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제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이 목적이 된 인생. 권력지향적이고 명예지향적이고 또, 어, 물질지향적으로 살아가는, 어, 이 사람, 결국 이 사람의 말로가, 아, 비참합니다. 여러분, 우상이 뭘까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할 수 없는 것들을 탐닉하는 것입니다. 영원할 수 없는 것들을 숭배하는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야, 야망을 가지고 권력지향적으로 산다든가 아니면 명예지향적으로 살다든가 뭐 세속적으로 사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이죠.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좋아하십니다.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 한 번 실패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신하들과 다윗의 충신들을 다 이렇게 규합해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다가 결국 죽임을 당할 뻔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살려달라고 제단뿔을 잡았던 사람 아닙니까? 솔로몬이 살려준 겁니다. 그런데 그 야망을, 이 세속적인 야망을 어, 내려놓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가 갑자기 밧세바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하나의 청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뭔가 어, 다윗의 그 어, 말년에 에, 그의 몸을 따뜻하게 품고 자도록 하기 위해서 후궁을 드렸잖아요. 어, 수넴 여자 아비삭, 그 아비삭을 자신에게 아내로 달라 그래요. 이걸 솔로몬에게 요청해 달라는 것입니다. 글쎄, 어, 이 밧세바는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깊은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알았다. 내가 한번 청해 보겠다. 그래서 솔로몬을 찾아갑니다. 솔로몬 찾아가 가지고 예, 아도니야가 요청한 대로 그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면 어떻겠느냐, 아내로 삼도록. 이렇게 물어보니까 솔로몬이 발끈하는 겁니다. 솔로몬이 평소의 성품을 보면 이렇게 발끈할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여기 이십 절에 보세요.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아, 이렇게 해놓고는 어, 여기 보니까 아비삭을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서 아내로 삼게 하소서. 그러니까 뭐 발끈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이십이 절 보세요. 그 다음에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아, 그러면서 정색을 하면서 어머니 밧세바에게 거부 의사를 분명히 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런 그였기 때문에 아도니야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고 하는 아, 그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얼른 갈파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다윗 왕위를 계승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 아니, 아니겠습니까? 다윗을 이어서 왕위를 계승한다는, 계승하려고 하는 그런 음모가 아도니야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다윗이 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호야다를, 아, 여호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서 아도니야를 죽입니다. 자기 형을 죽입니다. 아, 여러분, 아, 결국 사람이 왜 무너집니까? 왜 망하게 됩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 야망, 그 끝은 이런 비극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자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따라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응답하고 어, 인생에 있어서 가치의 우선순위가 결코 세속적으로 기우는 일이 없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돌아보고 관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 인정에 이끌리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더 이상 단호하게 결단하고 아도니야를 처벌합니다. 여러분, 악한 의도, 죄악에 대해서는 단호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합니다. 미적거리면 안 됩니다. 단호하게 결심하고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와 축복을 놓치지 않는 중요한 비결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교훈을 붙잡고 쓸데없는 세속적인 야망을 내려놓으십시다. 그리고 죄악에 대해서는, 불의에 대해서는 단호한 태도를 보이는 그런 자세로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속적인 야망이 우리 안에 있는지를 살핍니다. 있다면 물리쳐 주십시오. 주님보다 더 그 모든 것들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을 통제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불의와 죄악에 대하여, 사탄의 도전에 대하여 분명한 분별력이 있게 하시고 단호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